다 함께 사도신경하심으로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 온라인 아침기도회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갈보리산 위에 십자가 섰으니 주가 고난을 당한 표라. 험한 십자가를 내가 사랑함은 주가 보혈을 흘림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멸시 천대받은 주의 십자가에 나의 마음이 끌리도다. 귀한 어린 양이 세상 죄를 지고 험한 십자가 지셨도다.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험한 십자가에 주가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려 주가 흘리신 보혈이라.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주님 예비하신 나의 본향집에 나를 부르실 그날에는 영광 중에 계신 우리 주와 함께 내가 죽도록 충성하리. 최후 승리를 얻기까지 주의 십자가 사랑하리. 빛난 면류관 받기까지 험한 십자가 붙들겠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새로운 목요일 하루를 허락하셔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서 이 땅을 하나님 나라로 세워가시는데 저희들을 사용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직 주님께서 말씀을 통해 공급해 주시는 하늘의 지혜로 사명 감당하기 위하여 주님께서 이 시간에 부르심에 순종함으로 나와 베푸시는 말씀을 받기를 원하오니 오늘 이 시간에 주님께서 저들에게 베푸시는 말씀을 통해 하늘의 은혜로만 충만하게 채워주셔서 주님께서 맡기신 일들을 주님께서 베푸신 하늘의 은혜로 행함으로 말미암아 저들을 통해 주님께서 일하심을 세상에 드러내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이 시간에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서 요한계시록 십이 장 일 절부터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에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열두 별이 관을 썼더라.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를 쓰며 부르짖더라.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큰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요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왕관이 있는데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천이백육십 일 동안 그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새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이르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나타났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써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하는지라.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와 반 때를 양육받으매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내려가게 하려 하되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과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서 있더라. 아멘. 아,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새벽마다 요한계시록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 있는데요. 여러분, 요한계시록은 어떤 책입니까? 아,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 놓여 있는 교회가 어떻게 이 사단 마귀와 맞서 싸워야 되는지 이거를 보여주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성도들이 어떻게 믿음으로 인내해야 하는지 잘 보여주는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이미 승리를 경험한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 승천하신 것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승리를 선포하셨습니다. 자, 그러니까 교회는 이미 승리를 경험한 겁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향해 가는 여정 속에서 교회에 속한 우리가 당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어려움들이 앞으로 어떻게 펼쳐질 것인지 우리가 짐작도 못하게 되면 아, 견디기가 아마 쉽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앞으로 이런 이런 일이 있을 것이다, 이런 어려움이 있을 것이다 미리 말씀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그런 어려움들을 우리가 예상하고 예상했던 어려움들이 닥치면 잘 인내하고 믿음으로 승리하라고 어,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기록하게 하신 책이 바로 요한계시록이라는 겁니다. 자, 오늘 보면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십이 장 일 절 말씀 보니까 해를 옷 입은 한 여자가 등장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여기에 말하는 여인은 누구를 말할까요? 바로 교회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리고 해는 태양을 말합니다. 자, 교회가 태양으로 옷 입었다는 것은 무슨 이야기냐? 여러분, 박해받는 교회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초라할 겁니다. 부유한 세상 사람들보다 너무나 너무나 어려움 가운데 살 겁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눈에 보기에는 초라해 보이고 비참해 보인다 그럴지라도 하나님 보실 때는 얼마나 존귀한 그런 공동체인지 보여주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해를 옷 입은 한 여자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절 말씀에 보니까 바로 그 여인이 아이를 배워서 해산하느라고 애를 쓴다라고 하는데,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아이는 누구입니까? 또 오늘 본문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장차 철장으로 세계를 다스릴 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철장으로 이 땅을 다스릴 자는 누굽니까? 바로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이죠. 시편 이 편에 보면 분명히 나오거든요. 바로 예수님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해산하느라고 애를 쓴다라고 하는데 이 구절에 나오는 아이는 예수님을 의미하는데 무슨 이야기냐? 구약 교회에 예수님의 탄생을 예언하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수많은 세월 동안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리지 않았습니까? 너무나 많은 세월 동안 바로 메시아가 오심을 기다렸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삼 절 보면 또 누가 나옵니까? 한 붉은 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붉은 용의 정체도 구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 이 붉은 용이 누구라고 하고 있습니까? 옛 뱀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옛 뱀이고 곧 마귀와 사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옛 뱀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뱀을 말하는 거죠? 바로 이 아담과 하와를 꼬셔가지고 죄를 범하게 만들었던 그 뱀 있잖아요. 뱀의 형상으로 변장해서 찾아가서 하나님께서 결코 따먹으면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던 선악과를 따먹게 유혹했던 그 옛 뱀, 그 옛 뱀이 누구라고요? 바로 사탄 마귀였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탄 마귀가 두 번째 아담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다시 죽이려고 합니다. 그리고 용으로 표현하고 있는 이 사탄 마귀는 일곱 머리 그리고 일곱 뿔을 가지고 있는 자, 자다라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머리와 뿔은요 권세를 의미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탄 마귀가 물론 이 하나님 앞에는 정말 날마다 패할 수밖에 없는 존재인데 이 땅에서는 수많은 사람들을 죽일 수 있는 그런 권세, 사람들에게는 무시무시한 권세를 가진 자로 비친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만큼 능력 있는 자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사탄 마귀가 사절에 보니까 해산하려고 하는 여자 앞에 서 있고 태어난 아기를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실제로 역사적으로 증명된 거죠. 예수님이 태어날 때 헤롯 왕이 어떻게 했습니까? 헤롯 왕이 베들레헴에 있는 두 살 이하의 남자아이들을 전부 다 죽여버리잖아요. 자, 이것을 통해서 증명되었습니다. 요한계시록은 이 짧은 몇 구절을 통해서 무엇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타락 이후에 하나님의 교회와 그리고 메시아의 출생을 보여주는 거죠. 자, 그리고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방해하려는 사단의 도전이 계속될 것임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점점 점점 그 사단 마귀 방해 공작은 거셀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본문의 짧은 구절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이런 사단의 도전에 어떻게 하십니까? 이 사단의 도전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패하지 않으십니다. 자, 오 절 말씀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이 사단의 공격으로부터 피하도록 하늘로 올리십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예수님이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끝나버린 분이 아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늘로 올리시죠, 우리 예수님을. 이게 바로 승천 아닙니까? 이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자, 그리고 육 절을 보니까 여인이 광야로 도망하는데 이것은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 이후의 재림까지 이 땅에 속한, 이 땅에 있는 교회, 이 땅에 여전히 존재하는 이 교회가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광야로 도망했다는 것은 세상과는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이 광야로 도망했다는 게 누가 바로 생각나야 됩니까? 바로 세례 요한이 생각나야 되겠죠. 세례 요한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기 위해서 광야로 가서 살잖아요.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교회가 얼마나 세상과는 다른 공동체가 되어야 하는지, 세상 사람들이 하는 방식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교회에 속한 우리도 어떻게 하루하루 살아가는 동안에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므로 이 땅의 교회 공동체는요, 두 가지 신분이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 승천으로 승리한 공동체구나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자, 뿐만 아니라 아직 사단의 공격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 사단의 공격 앞에서 전투하는 공동체가 바로 교회구나라는 것을 자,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해치려는 사단의 본질은요, 이미 패한 가운데 있잖아요. 예수님이 십자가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이미 패한 가운데 있다는 것을 칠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데요. 칠 절부터 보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과 더불어 싸울 때, 여러분 여기 용은 누굽니까? 사단마귀죠? 용과 더불어 싸울 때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꿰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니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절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하시는 겁니까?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죽음의 권세에서 부활시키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 보좌에 올리시면서 하늘에서 엄청난 큰 전투가 벌어졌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보내신 이 미가엘과 천사들이 사단과 그 졸개들과 싸워서 완전히 이기고 그들의 세력을 하늘에서 쫓아내 보냈다는 겁니다. 땅으로 쫓겨내 보냈다는 겁니다. 즉 이미 하늘에서는 하나님의 승리가 확정되었다, 이 말씀하는 겁니다. 그리고 사단은 이미 큰 타격을 입고 힘을 잃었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지 이 사단과 그의 졸개들이 이 땅에서 우리가 볼 때는 무시무시한 힘을 가진 것처럼 보이는데 엄청난 능력을 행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 영적으로 보면은요, 이미 힘을 잃은 존재들이다. 우리가 볼 때나 대단한 존재처럼 보이지만 이 말씀입니다. 단지 사단과 그의 졸개들이 이 땅에서 약간의 힘을 가지고 있을 뿐인데 그 약간의 힘을 가지고 성도들을 그렇게 박해하는 것, 교회를 박해하는 것 뿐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이 절 말씀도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온전히 예수 믿는 사람들, 하늘에 속한 자들은 즐거워하라 이거거든요. 자, 그 다음에 보세요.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줄을 알므로 크게 분노하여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을 통해서 우리에게는 두 가지 균형 잡힌 시각이 있어야 됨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는요, 우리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이미 승리한 존재들이기 때문에 주 안에서 즐거워하며 주님의 승리를 우리가 날마다 찬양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여전히 남아있는 힘으로 우리를 괴롭히려고 이 사단이 계속 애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가 어떻게 됩니까? 날마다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지 못하면 이 영적인 치열한 싸움을 우리가 느끼지도 못하고 계속해서 우리가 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사단의 공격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너무나 집요하고 너무나 즐기고 주님 오실 때까지 계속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늘 깨어 있어야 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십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 보니까 용이 자기가 땅에 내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박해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즉 사단이 교회를 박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십오 절에도 보니까요, 그 뱀이 어떻게 합니까? 물을 강같이 토해내서 여자를 그 물에서 떠내려가게 하려고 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사단이 교회를 박해하는 것 때문에 교회가 겉보기에 얼마나 극심한 고통을 겪게 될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교회를 어떻게 보호하시는지 나오고 있죠. 십육 절 말씀 보니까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땅을 향해서 명령하심으로 말미암아 땅이 입을 벌려서 물을 삼키게 하십니다. 바로 이 붉은 용의 토해낸 물을 삼켜버리니까 이제 안전하게 될 것 아닙니까? 여자가. 여자는 무엇을 상징한다고요? 교회를 상징하는 겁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의 방법으로 교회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겁니다. 자, 이에 뱀이 어떻게 합니까? 뱀이 분하여서 물러나서 최후의 전투를 준비한다라고 하고 있죠. 여러분처럼 하나님은요, 믿음 때문에 박해를 받는 교회, 그리고 믿음 때문에 박해를 받는 성도들을 하나님만이 방법으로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오늘날 교회 앞에 그리고 우리 앞에 있는 이 사단의 공격은요, 너무나 너무나 거셉니다. 그리고 앞으로 점점 더 우리를 더 힘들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공격으로부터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그 사단 마귀의 공격보다 훨씬 더 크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에 힘입어서 우리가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 종말의 시대에 살아가고 있는 중에 때로는 이 사단의 공격으로 인한 박해 때문에 우리가 너무나 힘들고 너무나 고통스러울 때도 있는데, 그때마다 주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믿음으로 우리가 어떤 환경에서도 승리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길 원합니다. 계속해서 기도하기를 원하는 것은 모든 구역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올해 세워진 일꾼들과 교회 재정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유초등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위해서 남녀 전도회와 각 구역을 위해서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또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 임광비 목사님 구월 십팔일 날 신장 담석 제거 시술을 하는데 준비가 잘 되어질 수 있도록, 또 성공적으로 담석 제거 시술을 잘 받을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취업을 앞둔 청년들을 위해서 선교사님들 가정가정들과 나라와 민족을 지켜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하고, 교회 앞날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놓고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